백육 쪽 육십삼 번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크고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일일 때 어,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와이제곱 이 x가 얼마일 때 최소치를 갖고 최소치 얼마를 갖고 x가 얼마일 때 최대치 얼마를 갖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 문제 같은 경우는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는데, 그리고 또 x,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일이라는 조건이 있을 때 x랑 y가 범위가 좀 제한이 돼요. 이 조건 때문에. 그래서 그것부터 먼저 정리하고 갈게요. 그래서 x에 대해서 범위를 정하는 게 좀 더 보기 좋을 것 같아서 이 식을, 이 식을 이제 x에 관한 식으로 바꿀 거거든요. 얘도 x의 범위를 좀 제한시키는 그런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x에 대해서, x의 범위에 대해서 정리하고 싶으면은 이 식을 어, y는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야지 x가 남죠. 한번 볼게요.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일. 이제 이항해서 이와이는 일 마이너스 삼 엑스 이로 나누면 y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은 원래 조건에서 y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이 y가 영보다 큰 거죠. 얘가 영보다 큰 거니까 얘도 영보다 크겠죠. 둘 다 같은 y니까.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부, 이 뒷부분을 보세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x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어요. 양변에 이를 곱해볼게요. 그럼 일 마이너스 삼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 엑스 뒤로 이항하면은 일은 크거나 같다 삼 엑스, 양변에 삼으로 나누면 x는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처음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다 다시 써보면 x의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구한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오는 거예요. 자, x의 범위를 제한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원래 이, 여기 누구의 최소치, 최대치를 구하는 거냐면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와이제곱의 최대치, 최소치를 구하는 거니까 이 식을 좀 잘 정리해서 y를 없애가지고 x에 관한 식으로 만들게요. 자, 그러면은 자, 목표 생겼죠? 이제 x에 관한 식으로 만들 거고 이제 y를 제거할 거고, y를 제거하고 싶으면 y는 이라는 식으로 정리해서 y 대신에 x에 관한 식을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와이 제곱이라는 식을 x에 관한 식으로 바꿀 건데, 다시 말하면 이 y를 제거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y를 제거하려면 여기 있는 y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엑스를 여기 y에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y가 사라지고 x만 남는 이 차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정리해서 넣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사 와이 제곱이 있기 때문에 이 분수식을 대입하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이거 제곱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제, 양변 제곱해가지고 대입하면은 뭐 분수 안 나오고 잘 정리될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지름길로 가겠습니다. 양변 제곱하면은 사 와이 제곱은 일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엑스 제곱이죠. 양변 지금 제곱한 거예요. 자, 다 잘 따라오고 있죠? 여기 지금 제곱해서 식을 정리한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어, 제곱을 하면은 여기 지금 사 와이 제곱 있잖아요. 여기다 여기 사 와이 제곱 있고, 그러니까 얘를 이제 딱 대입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입을 하면 이제 x만 남는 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삼 엑스 제곱, 이제 여기 사 와이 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사 와이 제곱 대신에 얘를 쓰면 되는 거죠. 얘를 써서 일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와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얘의 최대치 최소치를 구하는 거예요. 얘를 잠깐 에프엑스라고 할까요? 에프엑스의 최대치 최소치를 구하는 거예요. 자, 다시 정리하면 에프엑스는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 자, 범위 x 범위 지금 제한돼 있고 이 차 함수식이 있고, 그럼 이럴 때는 우리가 최대치 최소치 어떻게 구하냐면은 그래프 그려서, 그래프 그려서 이 제한된 범위만 남겨놓고 그 사이에서 최소치, 최대치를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리려면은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꼭지점이죠. 꼭지점 뭐 또는 y절편까지 알면은 좋겠죠. 꼭지점을 구할 것이고, 꼭지점을 구하려면은 어떻게 구했냐면은 완전제곱식으로 바꿨었죠. 그래서 완전제곱식으로 얘를 바꿀게요. 이 차 함수식을. 자, 그러면은 다시 에프엑스는 완전제곱식으로 지금 바꾸려는 노력을 하는 겁니다. 십이로 묶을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그 다음에 여기 뒷부분에 일은 필요 없으니까 잠깐 뒤에다 써놓고, 왜 안 돼? 여기다가 플러스 일 써놓고, 그 다음에 완전제곱식이 되려면은 여기 이분의 일, 얘 반의 제곱을 플러스 마이너스 해줘야 되죠. 그래서 얘 반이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의 제곱 십육분의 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려고 에프엑스는 십이, 이게 글씨가 이상한 것 같아 보여도 지금 많이 발전하고 있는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십육분의 일 괄호 닫고 마이너스 육분의 일 요거 바깥으로 빼야겠죠. 십이, 십이랑 곱해져가지고 그러면은 십육분의 십이 사로 약분하면 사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밖으로 빠지겠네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랑 이 일이랑 더해주면은 플러스 사분의 일입니다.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럼 다시 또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십이, 그다음 여기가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 다음에 거기에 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 그러면은 이제 이 이차 함수식에 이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꼭지점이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요거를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요. 물론 이제 범위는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x가 영부터 사분의 일, 삼분의 일까지예요. 자, 그러면은 자, 그림을 그려볼게요. 공간이 없으니까 여기 옆에다가 여기를 샥 지우고 여기 옆에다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에프엑스축이고 와이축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y는 지금 우리 다른 애예요. 여기 지금 다른 식 속에 들어있으니까 에프엑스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 뭐 와이축을, 엑스축을 어디다 그려야지 좀 나으려나? 뭐 대충 이렇게 그릴까요? 엑스축 그리고요. 여기 영 있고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이제 꼭지점이라 그랬으니까 뭐 대충 여기를 사분의 일이라고 할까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그럼 이제 꼭지점이 여기에 있고 와이절편 한번 체크해야겠다. 와이절편, 와이절편 어디 있냐면은 와이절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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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절편 여기 있다. 와이절편. 에프엑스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x, 여기 와이절편 있죠. x에다 영 집어넣으면은 일만 나오니까 영, 일, 와이절편이 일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아, 어, 뭐야, 여기가 일이네. 짠. 아닌 것 같지만 여기 대충 일이라고 해놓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그래프는 다른 색. 짠, 짜자잔, 짠. 어, 너무 이상하게 그렸다. 샥, 샥. 음. 그래서 얘가 이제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고, 어떻게 이렇게 대충 그릴 수 있었냐면 꼭지점을 체크했으니까, 와이절편도 체크했으니까, 그래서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고. 자, 여기서 딱 이 그래프만 보면은 최소값밖에 안 보여요. 최대값이 없어. 근데 지금 그래프, 문제에서 최대치도 구하라고 했잖아요.
뭐 지금 최소치가 지금 사분의 일인 것 같지만 사분의 일인지 확실하지도 않아. 왜냐면은 x의 범위가 지금 제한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x의 범위에 따라서 이 그래프를 좀 자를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자를 거냐면은, 자, x가 영부터라 그랬으니까 x가 영부터면은 여기 여기 영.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면 뭐 대충 여기라고 할게요. 사분의 일보다는 클 테니까 삼분의 일. 여기 영부터 삼분의 일까지만 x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럼 그 외에 있는 범위들은 이런 데는 이제 소용이 없는 거지, 그래프가. 그러니까 그런 범위들은 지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범위들은 지워볼게요. 여기 지우개 기능이 있으니까 지우개 기능으로 지워버리겠습니다. 왜 샥 지우고, 지우개가 너무 크네. 짠. 그래서 여기 뒤에도 샥샥샥샥샥샥샥 지울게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밖에 안 남는 거야. 그래프가 지금 요렇게 요렇게만 남는 거죠, 그래프가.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육안으로도 이제 최대치, 최소치가 보이죠. 자, 최대치, 최소치 체크해 볼게요. 최소치는 일단 여기서 발생하죠. 여기서 에프엑스의 최소치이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언제 최소냐면 여기서 최소죠. 사분의 일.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 최소인 거야. 근데 x가 얼마일 때냐면 x가 x, x축이니까 얘가 x가 사분의 일일 때, x가 사분의 일일 때 최소치 사분의 일을 갖는 거죠. 자, 최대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최대치는 딱 육안으로 봐도 여긴 아니야. 여기야. 그래서 여기 지금 최소치를 확인해 보면은 에프엑스가 일일 때가 최소죠. 에, 최대죠. 여기가 일이겠지. 근데 x가 얼마일 때냐? x는 x축에서 확인해야 되지. x축에서 영, 영일 때 일이다. x가 영일 때 최대치 일을 갖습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보시고 혼자서, 혼자 힘으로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